자, 일단 여러분들 저 이거 일단 뽑을게요. 최상급 강림 900원밖에 안 하네. 연출 건너뛰고 빨빨 뽑으면 되죠? 그니까 일단 여러분들 그 원피스의 세계관으로 보자면은 성태형은 원수야. 근데 그 밑에 내가 아카이누. 그니까 원래 잘 나가는 사람 옆에 그 오른팔이 좀 존나 짬밥일 수가 있어. 근데 하지만 성태형이 존나 하이 클래스인데 나는 그 위에 있는 또 상위 클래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존나 센 겁니다. 야, 이게 영웅 두 마리가 이렇게 나와야 돼요. 영웅 두 마리가 이렇게 나와줘야 된다고. 성태형이 또 저 정지 먹었다고 너무 광고 또 잘해주고 성태형이 진짜 잘 챙겨주죠 진짜. 저랑 성태형은 근데 거의 한 배를 탔어요 이미. 제가 성태형한테 그 협박을 하고 있거든요. 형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만 잘 나가는 건 의미가 없어. 형 밑에 내가 잘 나가야 돼. 내가 못 나간다. 형이랑 나랑 잘 나가야 우리 둘이 같이 숙제를 받고 <laughs> 광고도 받고 우리가 같이 앞으로 흥할 수 있어.
10,000명 축하해.
형 혼자 잘 나간다?
카오스로 흥하자.
그럼 이 바닥 망하는 거야. <laughs> 내가.
이 뭔 개소리야?
어! 야! 야, 일단 20만 다이 한 마리인데? 와! 두 마리! 이거 뭐야? 이거야? 어? 어, 씨발, 뭔데?
신기한 잔소리야.
솔직히 말해가지고 도그 형이랑 그 뭐야 문주 형이랑 내가 진짜 바츠팔에 바닥 다 깔아놓고 들어와가지고 뭐 됐지 솔직히. 야, 미안한데 리니지 말고 다른 게임만 뭐 되냐? 진짜 불도그가 불돼지 되고 이문주가 그냥 빡대가리가 투빡대가리지 그냥. 내가 말했지 투박스라고. 어? 투빡빡이 쓰라고 해요. 투박스야 그냥. 아, 형이 딱 별명도 지어줬거든. 그러니까 안 된다고 다른 게임 와가지고.
아니 거기 길드 이름도 그 머리 까진 놈들. 뭐지? 머리 까진 놈들?
아, 그래 또 누구 있어? 그래 똘건이 형? 똘건이 형이랑 또 그 뭐야 걔 또 진짜 머리 없는 애 걔 있잖아. 그 머리 없는 형 그 누구냐?
대머리 대머리 대머리.
대머리 하나 있잖아. 대머리 걔 누구지?
기남이 형님.
기남이 형.
기남이.
옛날에 기남이 형도 내가 옛날 아프리카TV 할 때 몇 년 전에 같이 해봐서 아는데 진짜 진짜 머리 진짜 없는 놈들끼리 모였네. <laughs> 아니 처음에 여러분들 도그 형이랑 카오스 얘기하는데 도그 형이 나한테 그러더라. 야 사또야, 일단은 게임을 다 같이 하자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어? 형 그게 뭔 말이에요? 그랬더니 일단 다 같이 하다가 네가 다시 곡도를 해. <laughs> 나한테 씨발 불돼지 나한테 진짜 뒤진다. 진짜 적당히 해야지. 어? 나한테 여기서 또 곡도를 하라고? <laughs> 아니 진짜.
내 동생 고스트 get out! 내 동생 고스트 get out! 1등을 노리지 마.
아이 근데 미안한데 형 난 일단 1억이야.
어.
형 포기해. 난 무조건 1등 할 거야.
아니, 넌 1억이야?
아 1억이야.
그냥 하나만 할게. 너 1억은 남들 3천이야.
3분의 1이야 너는. 언제나 3분의 1이야. 이거 해보니까 타이밍이야. CP로 전설 갖다 받고 중복한 다음에 지금 고대 돌려.
지금 진짜 고대. 야, 근데 형 바탕이 4개밖에 없는데?
아예 없어도 돼. 그거는 나중에 그냥 존나 쉬워. 밑바탕 까는 거.
아, 한 방에 형. 근데 솔직히 4마리로 돌리는 건 좀 CP 있는데.
CP로 CP 없어? 아이 그냥 뜬다니까. 그냥 뜨라 뜬다니.
아이, 그래도 형 8마리 해서 두 번은 해야지.
아이 코스가 있다니까. 병신 새끼야. 그냥 나 믿으라고. 뽑은 남자니까.
간다!
어 오케이. 나 믿어라. 고대달.
형 믿었다.
형 프로다이 타이밍.
오케이. 제발.
카오스 사장국도 못 봤지?
자, 갑니다.
팬티 지리기 싫으면 눌러라.
아, 우리 우사 10만원 후원 고맙다.
눌렀어?
갑니다. 3, 2, 1,
야 거짓말 이거. 자, 나 믿어라.
Go! 와, 떴어! 오! 와, 떴어! 오!
진짜로?
맞지? 형이야.
와, 미쳤다, 진짜로.
형이라고. 형은 타이밍의 황제야. 나 이거 고대 뽑는 거
와!
뭐야?
존나 정확하게 알아. 정확하게.
와, 미쳤다, 진짜.
이제는. 내가 말했지.
와!
형, 야, 사또야, 형이라고 말했어, 안
와.
야, 형 쩔었어!
했어? 이게 타이밍이 보인다니까?
야, 진짜 미쳤네.
야!
내가 네 방송 보다가 어? 저 그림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인데?
와!
와, 진짜 돌았다.
어? 이게 코스가 있다니까. 형이 임마 이런 거 프로야.
네, 여러분들 내가 이거 얘기해줄까? 성태형 나 못 뜨게 해가지고 조질려다가 뜨니까 당황했어, 지금 목소리가. 나는 알아! 여러분들! 나는 안다고! 어? 나를 조지려고 했는데
나는 자 사또야, 형은 너는
화이팅!
떠서 당황했죠?
야
<laughs>
문주 형님이 한 농담이 아니라 3천만 원 쓰고 고대 못 뽑았어요. 무슨 느낌인지 알지?
거의 그러니까 리니지에서 내 꼴 났네.
SP또또님 후원 2,000원
그치.
생각을 해봐.
감사합니다.
이게 결국에는 회사에서도 예쁜 사람이 있고 안 예쁜 사람이 있어.
대박.
야, 문주가 요즘 저 뭐야 카오스를 무슨 새벽에 한다면서.
<laughs>
아니, 저도 씨발 회사 입장에서 열 받냐 안 받냐 씨발 거.
그치 그치. 아.
족같지. 남들 다 피크 시간 조지는데 이게 그런 게 다 있어.
그치 그치.
아니 문주가 이게 빠꼼인데 굉장히 실망스러워.